잠들어있면 호화를 이루는 일 어! 아! 리치, 리치. 와, <웃음> 와. <웃음> 와. <웃음> 야 이거 뭐야 들 봐, 안돼 깨+ 어 복수 하겠어 가. 악 거짓말 다 거짓말이야! 자, 일단 저들은 내 능력이 뭔지를 모르지 나에겐 절대관련한 금검이 있습니다 내가 그동안 런닝맨 하면서 석진이 형한테 받은 그 기운 레이스 스타트의 서러움을 이번 레이스에서 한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네, 내 눈에 띄워라! 내 눈에 거슬리면! 아 이거 변보기로 한 명을 먼저 탈락을 시켜야 돼. 그래야 나 무서운 거 알지? 나 지금 슬슬 미쳐가고 있는 것 같은데? 간만에, 간만에 미쳐갔어. 내 안에 뭐가 들어온 것 같애 그 간에 서명을 오랠 다 풀자 <웃음> <웃음> 이건 뭐야? 아, 야. <laughs> 혼자, 아니, 혼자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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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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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저, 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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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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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실 동안 도망갈 기회를 주겠습니다. 둘 중에 한 명은 지금 죽어요. 왜? 내가 세실때 칼도 도망가는 근데? 게 좋습니다. 그것도 구나 자, 하나, 진짜 한명 죽어요. 그래 올게이 진짜? 음, 진짜로 그래. 진짜로. 오케이, 오케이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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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은 정령들 이어오세요 갑니다. 나 진짜. <웃음> 하나, <웃음> 둘, 셋, <자, 들어와! 웃음> <왜>, <laughs> 둘 중에 한 명은 죽어. 진짜. <laughs> <안 돼! 웃음> 첩뿌야, 한 명은! 계속 뛰어! 계속 뛰어! 나 왼쪽으로 갈까? 오른쪽으로 갈까? 왼쪽으로 가자! 한 명은! 한 명은! 더 뛰어, 더 뛰어, 뛰어, 더 뛰어! 더 뛰어, 고 자, 시작합니다. 아니 이건뭐 자, 한뭐 3초 더 죽게 도망가. 3초! 다시는 내내뛰지 마. 어, 대박이다. 와, 이런 대단가치지 금관이 제맛이야 아. <laughs> 저 크로 뭐 하는 건가? 야! <laughs> 형! 형! 궁금하면 네가 좀 가봐 <laughs> 야쟤 <지금> 뭐야 뭐야 <laughs> 왜 저래 쟤 뭐지? 야저 무슨 능력 있나 본데? 어? <laughs> 그칼 갖고 있으면 뭐가 생기나 봐 그러니까 말이야 아 이거 씨저 아, 뭐? 사신들 따라다녔잖아요 부하로 이렇게 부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그러니까 저들이 뛰나 봐 그들끼리 대신 뼈잡서줘야돼 야! 야! 야. 야.